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제가 이 시간에 영상을 제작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제가 영상을 이 시간에 왜 만들게 됐는지, 유튜브에서 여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 쓸데없는 댓글들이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정말 심한 댓글들은 다 차단을 진행했고, 지금도 개념 없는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 본문에 제가 왜 영상을 만들게 됐는지 본문 글 한번 읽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차트에 대해 일도 모르는 코린이 분들이나 매일 최고점 원금 회복까지 오르기만을 바라고 희망회로 기도매매 하시는 분들, 글자 읽기 귀찮아하거나 단 5분도 영상에 집중하지 못하고 수익 나면 본인 실력, 손실 나면 남탄 매매 하시는 분들에게 부적합한 영상이니 정상적인 분들이 아니라면 시청을 금지합니다. 봐도 뭔 내용인지 모르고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댓글 남기지 말고 그냥 나가세요. 그게 서로에게 좋습니다. 일단 어제 움직임이죠. 제가 날도 덥고 좀 짜증이 좀 많이 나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어제 지금은 진반등이 됐어요. 실시간 코멘트로 다 정리를 해드렸고, 이 보라색 parallel line 작도해드린 그대로 올라가서 만약에 어제 롱 포지션 미리 갖고 계신 분이 계셨다면 3100불 수익 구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이게 뭔 내용인지 모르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아무리 제가 수백 번, 수천 번 설명을 드려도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글도 모르고 댓글을 남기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기가 찹니다. 어제는 심지어 제가 여기까지 두고 보자 그랬었죠, 여러분들. 한 오후까지. 오후에는 제가 책임지고 어쨌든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해서 진입자리까지 만들어서, 이거 보면은 또 지난 것 같고 해째거린다 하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영상 다 만들어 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영상을 최근에 두 개, 세 개 만들었죠. 일단 희망회로 기도매매 존버하거나 지금이 좋은 매수자리라고 하는 분들 영상 꼭 봐주세요. 현실 알려드립니다. 코인 유튜버 거르는 방법 4가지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내용 귀찮으셔도 두 개가 한 20분 정도 되는 내용인데, 제가 풀숏 들어가라고 했나요? 아니면 타 유튜버 다 쓰레기니까 저만 믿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나요? 본인들이 왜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왜 이런 뻘소리들이 계속 올라오는지 본인들이 일단 진입을 어제 못했으면, 저는 어제 진입 자리도 정확하게 만들어 드렸고, 만약에 제가 이걸 숏을 봤다면 제가 정말 멍청한 놈이고 나쁜 놈이죠. 전 제가 틀리고 잘못한 건 다 인정을 하는데 아닌 걸 자꾸 맞는 것처럼 선동하고 분탕질하니까 제가 짜증이 나는 겁니다. 제일 싫어하는 유형은 저의 오랜 팬이었는데 이런 거는 불평불만을 여기서 꺼내놓는 거죠. 팬이란 분이 오랫동안 지켜왔던 분들이 불평불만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 처음 보는 분들이 대체적으로요. 가장 안 좋은 유형, 팬이었던 것처럼 지켜봤던 입장에서 고맙다고, 뭐 제 내용을 지켜봐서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은 기억을 하는데 이런 건 기본적인 예예요. 그냥 분탕질 하려고 헛소리 하는 거죠. 예. 일단 어제 분석글 내용 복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제 뉴트럴 전략이었고요. 글은 자세한 내용, 큰 맥락은 내용은 제가 이렇게 어제 21일 분석글에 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주요 본문만 설명드릴게요. 어제는 일부러 추세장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하락이나, 그리고 어제도 무슨 롱 포지션 반등이라고 알고 있었다라고 또 뻘소리 남기는 분들 계신데, 제가 어제 분석글에서도 시작하기 전에 지금이야 장대 양봉이 나왔지만 어제 이 하단으로 지지라인 아무것도 없었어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없었고 하방 뚫려 있었고, 어제 지금 이 수익 구간 다 먹으신 분들은 기도 매매 하시는 분들 분이 없을 거예요. 전부 다 깔끔하게 수익 다 낼 수 있는, 왜냐면 기도 매매 하시는 분들은 여기나 여기 68,000불이나 60,000불이나 아니면 52,000불에 물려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제 그 반등이 일단 진반등이 형성이 됐지만 여기서 다시 빠질 수도 있어요. 모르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 수익 다 발라먹을 수 있는 건 기도 매매 하시는 분들 뿐이 없어요. 왜냐면 다 고점에 물려있기 때문에. 예, 기도에 성공한 거 축하드리고요. 어제는 하방에 이 보라색 지지선 밑으로 내려가면 그냥 나락이었습니다. 예, 23,000불도 갈 수 있고, 오늘은 여기지만 내일 이후에는 최대 17,000불 아래로도 빠질 수 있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거를 보고 저 때문에 롱 포지션 진입 못했다. 그러면 분석글을 읽으셨어야죠. 예, 이런 걸 따지기 전에. 예, 보자고요. 일단 현 시황까지 제가 뭐 하나라도 잘못 설명드렸거나 틀린 부분이 있다면, 예, 제가 천벌을 받고 그냥 정확하게 제가 틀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징징거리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어제 상황에서는 일단 롱 포지션 진입 중인 분들도 계셨을 거고, 왜냐하면 전날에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에서 전 분석글이 7월 20일에서 계속 이어가거든요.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그래서 마지막에 그 지지라인이랑 초록색 저항선 부분 딱 연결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롱 포지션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분명히 계셨을 겁니다. 그럼 한번 풀어볼게요. 한 번씩.
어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딱 32,230불 이 구간을 터치를 했고요. 조작 하나도 없이 있는 그대로 이거 수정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뻘글 있으면 지금부터 다 쳐낼게요. 다 그냥 차단 진행할게요. 답변해 주는 것도 귀찮고 계속 나타나니까. 어제는 top 구간 돌파해서 하늘색 저항선 터치했습니다. 네, 진반등이 됐어요 이제는. 근데 진반등에서 다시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조정에 완벽하게 성공을 해야, 이거 펜이 왜 또 안 되지? 잠시만요. 네, 이게 완전히 지지에 성공을 해야 제가 돌아오는 조정의 지지에 성공을 해야 완벽한 전략이고, 이런 위험한 자리에서는 솔직히 어려우니까 어제는 제가 좀 맛있게 그냥 식사하시라고 설명을 또 드렸습니다. 네. 펜이 또 이상해졌네요. 또 속색이네. 네, 됐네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 이런 움직임이 나왔어요. 움직임 나오기 전이죠. 그래서 하늘색 손가락 전부 다 표시해드린 일단은 화살표 이동 경로, 하늘색 손가락 이동 삭제했다고 말씀드리고, 이것도 변경이나 수정이 안 돼요. 14시간 전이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화살표 이동 경로로 갔는데 여기에서 다시 떨어질 수도 있죠. 여러분들. 기도매매 하시는 분들은 계속 기도가 들어갔겠죠. 예, 기도가 간절히 바로 하늘에 전달된지 모르겠는데, 차트충 입장으로서는 현 위치에서 조정 없이 계속 올려줄 가능성이 높지만, 이대로 올려준다면 오늘은 계속 올려주면 오후에는 하락 예상. parallel line 작도 기준으로 설명드린다면 첫 번째 저항선 돌파 시도가 되니 새로운 parallel line 작도 구간의 머리 구간이 되는 오타죠. 섭니다. 점심 먹고 저녁에 돌아올게요. 돌아왔고 진반등인가 롱 잡고 있게 쉽게 만들 정도로 오랜만에 반등이 진행 중인데요. 인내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현재 움직임은 진입 중이신 분들, 진입 전이신 분들, 대기 중이신 분들 모두 다 고민되는 자리고요. 텔레그램 방에서도 숏 진입 미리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롱 포지션 청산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예, 여러분들 유형분들이 계셨죠. 그래서 이 내용 읽어보세요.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중간에 제가 왔죠. 그래서 여기에 parallel line을 두 개를 작도를 해드렸어요. 움직임 나오기 전이었고 기존 화살표 이동 경로 그대로였고, 여기서 보라색 이동 경로, 강한 상승에 대한 보라색 이동 경로, 초록색 정상적인 패턴의 이동 경로.
여기에서 제가 깨진 선을 전부 다 삭제하고 새롭게 parallel line 이제 해드렸다. 저는 이제 여기서 계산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후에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저도 저녁을 먹으러 나갈 식구들하고 저녁을 먹을 일이 있어서 여기에 5분봉 추세 전환이라는 걸 해놨습니다. 이게 뭐냐면 5분봉 차트고요. 여러분들 움직임 나오기 전이에요. 근데 좀 전에 체크해드린 일단 그 주황색 저항선, parallel line 저항선하고 보라색 지지선 수렴 구간인데 여기에서 지지선을 이탈하면 보라색 이탈, 저항선을 뭐 two touch 후 돌파를 하게 되면 상승 돌파. 그래서 이게 추세전환 어떻게 보면 고급 기술이에요. 그래서 5분봉 추세 전환 기술, 이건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5분봉 지지선 터치 중인데 반등에 성공하면 화살표 이동 경로, 지지선을 선택하면 하늘색 손가락, 이거를 계속 보게 되면 5분, 10분, 15분, 20분, 20분, 30분 횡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힌트를 남겨드리고 진입 중이신 분들, 진입 전이신 분들 네, 체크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이후에 여기 보시면 여기 설명 다 드렸어요. 그래서 화살표 이동 경로 시 31,764.4불 숏 저항선, 하늘색 저항선 돌파 시 손절가, 하늘색 저항선을 돌파하는 경우 진반등에 가까워집니다 라고 했고요. 여기에서 일단 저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근데 이후에 5분봉 추세전환 보시면 5분봉 차트 돌려보시면 여기에서 상방을 쳤겠죠. 이거 5분봉 차트 보고 계신 분들, 추세전환 보신 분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대로 들어갔다. 대략 4시간 저항선 정도 숏 스위칭 하신 분들 주의하시고요. 설명드린 대로 아직은 진반등 아닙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늘 화살표 이동 경로 보고 손절가 짧게 잡고 미리 진입하시거나 롱 진입 중이신 분들은 아니면 갑작스럽게 위험 구간에서 말아 올렸기 때문에 놓치기 쉬운 자리였으니 제가 다시 잡은 거잖아요. 다시 잡아드린 거잖아요. 여기에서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5분봉 추세 전환에서 잡아드리고 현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현 상황. 자, 여기에서 롱 포지션 최초 어제부터 이 롱 포지션 이어오신 분들은 3100불 수익 구간, 제가 숏 포지션 수익 구간이 여기 정도를 31,764.5불. 기도 매매 하시는 분들 잘 보세요. 제가 왜 이 구간을 체크를 했냐면 어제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인데 제가 왜 31,764.5불을 설명을 드렸었냐면, 자, 한번 보십시오. 이 구간이 그동안 설명드렸던 12시간 봉 차트에서 첫 번째 봉이 저녁 12시간 봉은 하루에 두 번 생성되죠. 오전 9시, 오후 9시, 하루 24시간에서 두 번 생성이 되는데 어제 오후 9시가 되기 전 첫 번째 캔들이 있었고 중앙선 터치가 없었죠. 그래서 저는 이 중앙선 터치 부분, 캔들 볼린저 밴드는 이 캔들 하나가 절대로 중앙선 저항선을 한 방에 돌파를 할 수가 없습니다.
뭐 가까워지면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 중앙선을 한 캔들 하나로 돌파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구간의 가격대를 보시면 31,795불 정도가 되는 겁니다. 이거를 움직임 나오기 전에 저는 계산을 한 거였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계속 말아 올리게 됐고 하늘색 저항선 손절가 기준으로 카운팅 해볼게요. 조정 나오고 있죠. 제가 정확하게 중간에 진입자리까지 숏포지션, 저는 위험 구간에 대해서 기도 매매하시는 분들도 바닥 깨지면 위험하니까 이거 보시고 매매를 손절가는 정확하게 짚고 들어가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를 숏포지션 잡았다. 너 때문에 롱 못 잡지 않았냐 수익 구간. 이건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네. 일단 제가 이것도 제가 약간 흥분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또 흥분하는 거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는 뭐 가격 범위로 해서 진입 자리로 제가 진입 수익 낸 것만 추가로 진입해서 수익 낸 것만 카운팅 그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영상 나온 김에 여기서 내려가게 되면 아마 초록색 최대 지지선까지는 내려올까요? 아마 30분분 지지선에서 여차저차해서 예상보다 더 올려줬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일단 진반등은 맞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부터가 되게 중요한 게요. 지금 아무런 움직임 나오기 전이고 대체적으로 일단 4시간 저항선 터치한 것까지 좋은데 숏포지션 진입 구간은 중앙선 저항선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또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어려운 자리에서 어제 영상 잘 보신 분들 이런 어려운 자리에서 시도하지 마시고 진반등이 이런 종이 한 장 나비 효과가 여기에서 이런 파동 하나가 최초의 파동에서 이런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연결되면 진반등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 정도 움직임 예상했는데 더 올려줬고 여기서 조정 없이 보라색 parallel line 체크해드린 parallel line을 타고 강한 상승 이렇게 잘 안 나오잖아요. 이런 움직임이 나와줘야 이게 진반등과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는 조정에 탑승을 하시면 여기서 만약에 조정이 좀 세진다 그러면 다시 하락세요. 왜냐면 4시간 차트가 일목균형표상으로 의문이에요, 의문. 내일 정도 횡보하면 양운이 얇게 유지되는데 양운이 얇게 유지되면 진반등 이런 시도가 많았어요, 지금까지. 양운이 얇게 유지될 때 이게 데드 크로스랑 만나면 폭락과 연결이 돼요. 폭락. 이것도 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려요. 아직은 안심하시기에 이르고요. 기도 매매 하시는 분들 이거 다시 바닥 깨지면 네? 영상 보지도 않고 또 와서 저한테 화풀이 하시겠죠? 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현명하게 우리 채널 회원님들 롱숏으로 양방향 다 발라 먹을 때 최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고 존버 기도 매매 하시는 분들은 꼭 원금 회수하시길 바랄게요. 예. 일단 현재 움직임에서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지도 중요하고요. 제가 잠이 요즘에 안 와요. 좀 짜증이 나서 제가 틀린 거는 분명하게 다 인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트레이딩뷰도 이상한 뻘글 막 나오고 있고 이런 자리에서 누가 진입 자리를 다시 잡아주나요? 예. 그런 분들 계십니까? 예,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고요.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만약에 잠 들면은 좀 오전에 일찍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좀 뵙고 싶고 한데 좀 짜증이 많이 납니다. 일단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